유튜브 친구들 구독을 안 하시면 다음 생엔 저 같은 놈으로 태어납니다. 네, 됐지?
예. 니아 캐릭 있는데 막아야 돼요. 저기 요정이 가가지고 3시 방향에 있는 거.
파티별로 좀 하죠 그러면은.
니아 옆으로 갈게요 제가.
그치, 파티별로 아무래도 파티별로 막는 게 조금 더 낫겠죠.
요정이 막고 요정 뒤에 그 파티 법사가 밖에 백업이 계속되니까.
그치. 독종 캐릭이 막아주세요.
아, 저랑 욕댕이 같이 쓰고 있을게요. 저희 파티
중이병 말기 여기 와서 막아줘야 돼요. 지금 몸 잡지 말고. 나무 캐릭도 마찬가지고. 나무 캐릭은 어바니까 뒤에 쓰는 게 낫겠고. 체격만도 마찬가지고.
뒤로 들어가세요.
중이병 말기 왼쪽으로 와서 막아주세요. 이쪽으로 해. 9시 방향.
형님 조금만 밑으로 와주세요. 저희 법사 밑에 있으니까.
왼쪽에 구멍 있잖아. 예? 9시에 구멍이 있어요. 여기 엔티 요정 있는데, 개철형 있는데. 개철형 옆에서 지금 왜 안 가는 거예요? 지금 비린내나서 안 가는 거야 이거? 옆에 서주세요. 평창동 쓰면 안 돼. 스턴 찍어야 돼 평창동은.
그냥 위로 오고 법사를 그
중이병 말기가 그치. 중이병 말기가 맞고 나무 캐릭 막아줘. 중이병 말기를 어바 걸어주라고. 엔티포 나무 캐릭이. 체격만이 이제 돌면서 어바 걸어주고 일선들. 온다. 스턴 찍어줘 애들. 엘사는 한 명만 하면 돼.
왼쪽에 몇 명 더 가주세요.
엔티 어디가?
와.
엔틱 저희 팟이라서 우측에.
여기 네 명이 막자.
오케이 오케이. 범생이 맞고 나무가 어바 걸어줘.
올라왔어요.
미필 찍어, 미필 찍어.
보여주는 남자 찍을게요. 저희 쪽은.
찍어.
사마귀 턴 내가 찍었어. 타겟 봐줘. 사마귀 따이 바로 따이.
바로 따이 사마귀.
예, 보준다 빠졌고요. 킹하더 밑쪽에 벽에 있는 거 매미.
엘분이 살려야 된다 이거.
절대 막아.
마지나 나. 눈 한 번만.
문 들어가 있어요 형님.
막혀.
살짝 뚫렸어요 밑에.
보는 중.
뚫렸어요.
이거 한번 맞아.
아더베르.
오른쪽 뚫렸어.
막을게 막을게.
체격만 뒤에 날라 날라 날라.
롱룸 찍을게요.
막아야 돼.
롱룸 벽에 있는 거.
날라 날라.
따이.
집사장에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유주 팬클럽 쫓아가지 마세요.
쫓아갈 거 없어.
버려요. 유주 버려요. 유주 버려요.
맞고 좋았어.
그만 그만 그만.
정리 끝.
범생 거기 좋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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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따라가지 마.
사마귀.
가라 그래 어차피. 그럼 나머지 뭐다.
형님 여기 제 방향에 유주 팬클럽 미필 3명밖에 없어요.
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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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잡자.
박스 박스. 리아 박스 쳐봐.
박스.
막아야 돼.
현진만 날려. 현진 옆에 붙어주세요. 현진 제 요땡 옆에 붙어주세요.
카메라만 까줘. 카메라만 까줘.
이제 더 이상 가지 마.
평창동은 거기서 집중.
까비 까비 다시 백 다시 백.
아 박스를 못 쳤네 이거.
어차피 뒤치기 올 거야. 걔네들이 올라온 애들이 3명 들어가 있잖아. 올 거야. 그걸 막아주라고 니아가. 일본 아퍼가 어바 걸어주고.
네 천천히 할게요.
뒤쪽에 하나 어바 잡으면 끝나거든요 쟤네.
15분에 온대.
천천히 해.
2분 2분.
알려줄게.
천천히 천천히 해. 급할 거 없어.
어차피
밀려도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포구 한번 해볼까?
15분.
저거는 폭으로 죽일 필요가 없어. 그냥.
개철형 쪽이 왜 뚫렸지? 최영만이랑 저기 드슬이 4명인데?
제가 뚫렸어요. 제가 저한테 5명 붙었는데
어마 걸어줘야 돼.
네.
자.
내가 한 칸 뒤로 딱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이거 파넨카 오바. 파넨카 오바, 파넨카 오바. 이거 잡아, 이거 잡으러 가자.
유지 배려했어. 올 거야.
발이 쓴 사람은 대기 그냥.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그거 버리죠. 계속 그냥 어차피 그 아무것도 아닌데.
오게 돼 있어.
미필이랑 중립에 몇 명, 5명, 5명.
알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니아 와. 오른쪽 중리 니아 와.
오케이, 중리 찍었어요.
보내자.
아마 뒤치기 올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 미필이 이런 애들.
보주 남았다.
보남이 들어갈까?
보남 찍고.
다 내려갔어요.
보남이 찍어주고.
자, 안에는 아내끼리 집중. 저 밖에 상황 신경 쓰지 말고.
나이스.
보남 윤상태야 그거.
저 안에 있을게요 그냥.
바리케이트 유지.
바리는 유지. 바리는 유지.
여기가 풀려가지고.
그 위에
남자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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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풀박 풀박. 네.
다시 재정비.
윤 받고 올라온다.
저희 파티 법사분들 문 돌려주세요.
여기가 자꾸 엔틱보스하고 여기가 뚫리니까 그래. 요땡이랑. 오케이. 니아가 막을 거냐 요땡이 막을 거냐. 오케이. 여기가 지금 잠깐만.
막고 있어요, 둘이서.
막혔잖아 여기. 뚫렸잖아 여기.
응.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요. 서 있다가 살짝 뒤로 빠져요. 아니 너무 많이 오면 이쪽.
오케이, 딱 됐어.
그럼 내가 여기 서 있을게요.
엔틱 튕겼어요.
노마진이 여기 서 있어 봐봐. 재우야 너가 여기 서 있으면은 너 백업 다 줄 수, 여기 네가 여기서 봐봐.
오케이, 지금 딱 좋아. 오케이, 지금 딱 좋아.
여기 서 있어봐.
나무 캐릭 여기 있고.
나발 있는데 한 칸 더 위로.
체격만.
나발 있는데 나발 있는데.
체격만이 요땡이랑 니아 캐릭 어바 잡아줘야 돼.
거기다 다 줄 수 있잖아.
엘브라벌은 뒤치기 오는 애들 미필을 어바 잡아줘야 돼. 저 위쪽에 있는 거. 여기는 체격만이 있잖아. 엘브라퍼가 12시 방향 쪽에 있는. 그치, 그쪽에서 어바 잡아줘야 된다고.
네.
그리고 어바 잡으려고 그러니까 그럼 더샤인이랑 마법사입니다. 흑래 형님은 에보를 쳐주라고. 애들 카운터 충이니까 카운터만 가면 말이야. 에보를 좀 같이 쳐줘. 카운터 풀리게.
올라왔다.
왔어요.
왔다, 애들 왔어요.
에싸 좀 해줘.
집중 집중.
오케이.
뚫린다 애들. 아래쪽 아래쪽 아래 뚫린다 아래쪽.
오케이.
사마귀 이거 봐줘.
아더턴 아더턴 아더.
사마귀 타겟 봤어. 똥물 들어갔어. 사마가. 사마귀 똥물 들어갔어. 땡기면 돼 그냥.
윤재인.
오케이 그래 했어.
룸룸이 달리는 중.
저 백업 좀요 저.
날라봐.
아, 저 많이 갔다 올게요.
네, 날라
타겟 찍었어. 똥물이야. 똥물 상태. 딱 땡기면 될 거야.
니가 거기
건강에 빼지 마세요. 빼지 마세요.
가지고.
나 턴 4.
오케이. 찍었어요. 찍었어요. 괜찮아.
오케이.
버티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뚫려 상관없어.
오버해줄게.
네.
가운데 오스터. 이거 타겟 찍었어.
찍어놨거든요, 문재인.
알았어.
네, 문재인 내가 들어갔어. 문재인 턴.
들었다이.
오른쪽 막고 있어.
야, 뚫린 거 상관하지 마. 가라 그래, 가라 그래. 뚫린 거 상관하지 마. 시간 많이 남았어.
문재인 따이.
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오른쪽 끝에 있어. 오른쪽 입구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중.
은밀히 치고 있네.
이쪽에 미필이랑 다 있어.
너구리.
오케이.
오른쪽 위에 사마귀부터 봐줘. 사마귀 왔어. 타겟 찍었어. 봐줘. 똥물 들어갔고.
유주 있어 왼쪽에.
왼쪽에 뚫렸어. 왼쪽에 뚫렸어.
아니 상관없어. 뚫려 상관없어.
들어온다.
저희 어차피 뚫렸으니까 한 곳에 모이죠 형님.
네, 난님 그 날리는 중.
응.
왼쪽 좀 봐줘. 왼쪽 좀.
오케이, 베르.
오른쪽 뚫렸고. 오른쪽 그래도 막아줘 계속.
닌자 한번 보자.
날리는 중. 샤킹 턴 돌면 죽는다 쟤 샤킹이. 남자요. 님자요.
너무 멀다. 안 나간다 여기서.
사마귀 멸로 배신한 거야. 사마귀 찍었어요 지금.
사마귀 다이.
다시 왼쪽 복귀.
네.
사마귀 또 죽었어?
사마귀 다이. 오케이 good.
샤킹
유주 오른쪽 빠졌어.
유주. 오케이 버릴게. 또 다시 온다.
위에 미필 한 번만 봐주세요. 위에 나와 있는 사람들.
유주 온다.
자, 위에 안에 있는 사람은 나가지 말고.
오케이 대기할게. 위에 싸우니까.
미필 폴박.
캐릭 다 온다.
미필.
아 풀빡이다 풀빡.
미필 미필.
미필이.
유주 묶었어.
야 유주 묶었다. 유주 묶었다. 위에 있는 사람 유주 바로.
나갔다 와.
어바 좀 잡아줘. 어바 좀 잡아줘. 어바 좀.
나갔다 와요.
닌자 배려하겠다. 말갱이 빤다.
잘하고 있어 우리.
대기 중.
당하지 말고 또 자리.
너무 쫓아가지 마요. 쫓아가지 마.
마진 캐리 거기 막고 있어야 된다.
막을게 내가. 내가 막아줄게. 오케이.
그거 턴.
알았지 내가 벌게요.
리아 들어가. 리아 들어가.
들어와 이렇게 좀 아까 자리 보남이 가운데.
애볼 좀 싸주세요.
어이구 단한방님 죄송해요.
유주 애볼 좀.
창현이 형 그거 엔딩 지금 파티.
노마진 엔티파티.
네.
문재인 간다. 왼쪽에 있어요 문재인. 베르.
내가 뒤쪽은 다시 봐드릴게요. 계속 어떻게 하는 뒤쪽은.
애들 왔어요.
네.
사마귀 찍을게요. 사마귀.
왼쪽에 있어.
사마귀 11시 찍었어요.
사마귀 왼쪽. 사마귀 왼쪽. 왼쪽도 왼쪽.
위에 있는 사람들 내려오세요. 유주 있는.
링크 찍을게요.
바로 들어 한번 보자.
문재인 찍었어요. 문재인.
9시.
유주 있는 쪽.
나 찍었어. 나 찍었어. 나 찍었어.
미필이.
찍었어.
문재인.
따이.
따이.
문재인 따이.
막아줘 막아줘.
오케이.
보나미 가자 보나미. 용느야 보나미 가자.
예.
뒤에 보나미 보내야 돼.
한 번만 날려주세요.
아니다 막어 거기. 같이 막어.
팬클럽.
사마귀 찍었어요. 사마귀.
약해들끼리 못 날려 얘를.
베르.
턴!
그렇지 가고.
유주 한 번만 봐줘. 유주 한 번만 형님들.
유주 찍어줄게요. 유주.
어바 한 번 다시 걸게.
님자 그냥 땡기기만 해.
어바 다시 할게. 이거 같이 쳐야 돼.
킹하더 킹하더.
박스.
땡기기만 해줘.
나이스.
존나 귀엽네.
빠지다 유주한테 그냥.
오케이 입구로 갈게.
붙어요 기한.
너무 끌리지 말고.
오케이 입구로 갈게.
애들 돌아오고 있어요. 유주 팬클럽 왼쪽으로 빠지는 중.
오케이 보나미 갈게.
들어 그냥 평으로만
붙어주세요. 이거 약해들도 붙어요. 그냥 붙어줘야 돼. 박스를 쳐줘야 돼. 그렇지.
샤킹이 뒤로 들어간다. 샤킹이.
입구로 미필이 어바 좀 잡아라.
갈시노님 가르치지 마세요. 갈시노님 빠져요.
윤재는 오른쪽으로 빠졌어. 윤재는 오른쪽으로 위로 빠졌어요.
세 명이랑 싸울 필요 없어요. 빠지세요. 저희 진영으로 오세요.
동물.
은밀님 들어가세요.
저희 진영으로
들어가세요.
뒤에 킹하더.
네, 싸우지 마세요. 진영으로
오면 나와봐야. 따라오세요. 순서대로. 킹하다
위에 간다.
트리플 좀.
발 찍어놨어요. 닌자요, 닌자요, 닌자요.
애플 좀 싸주고.
닌자 박스, 닌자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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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버리자. 킹하다 버리고.
박스 치면 돼요.
멸장 혼자 가요, 그러면은. 가지마.
킹하다 바로 위에.
세트 당겨요. 배르.
야, 역시 눈 역시 좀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입구 대기.
입구 대기, 입구 대기.
오케이.
왜 뚫리지? 여긴가?
한 칸 더 내려와야 돼. 거기서. 됐어.
이거 아마 계속 오다 보면 이제 용캐릭 말고
지금
위에 한번 밀죠. 어바로 다
뒤에 조심해요. 본진 뒤에.
뒤에 어바 어차피 어바를 잡고 하나씩만 보낼게요.
예, 어바로 묶어놨어요. 오셔도 돼요.
다시 어바해 이거 보람이. 다시 하나 어바해.
마요.
어바 잡힌 것만 날리시면 돼요.
넘어가지 마. 나 빼, 불멸자 빼. 엘브나퍼 빼.
요정님 제자리. 오케이.
눈살론까지만.
눈 따라 눈까지만, 눈까지만. 눈까지만.
와요. 제가 또 어바.
오케이, 오른쪽 어바 잡아. 오른쪽 어바 잡아. 애들 오는 거.
네, 어바 잡아.
눈사람 스턴 꺼지고. 그다음 하나씩 어바 비쇼. 이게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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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어바
그치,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하나씩만 가, 하나씩만 비쇼. 하나씩만 가. 불멸자 대체 뭐 하는 거야?
들어갔고요.
보여주는 남자 올랐어요. 보여주는 남자.
빠져. 빠져.
저희 원상태로.
아유 죽으라 그래. 현진 죽으라 그래. 불멸자 죽으라 그래. 빠져 그냥. 도와주지 마 그냥. 빠져 그냥. 뒤지라고 해 그냥.
입구가 중요합니다 형님들.
말을 안 들어. 지는 왜 있는 건데?
멸자 그냥 여기 텔자리 오세요. 텔자리. 룸사롱.
왼쪽 룸사롱.
길 막아주세요. 턴.
대기할게요. 저희 파티.
나이스 턴.
다이.
입구가 중요합니다.
저희 오른쪽은 안 뚫리고 있어요. 오른쪽은 저희 메인으로 대기 중.
위에를 마크 딱 위에를.
불멸자 형이 거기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제가 어바로 애들을 못 잘라. 형, 저를 구경하러 오는데 내가 어바 걸어주면 그때 가면 돼.
오케이.
따라주세요. 따라주세요.
5만 시간 확인하세요.
네, 아직
법사 마더로 확인해.
보여주는 남자.
저희는 그 체크하지 마세요. 제가 체크하고 오더 드리고 있어요 저쪽에.
아 왼쪽이 자꾸 열리네.
제가 톡 2개 켜놨으니까 저쪽까지 같이 톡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리아 내 자리 오케이.
오준함 그만 따라갈게요.
위에 유주 묶었는데 한번 갈까요?
네, 묶어주세요.
아니 이거 왼쪽에 뚫리는데 왼쪽에
와주세요,
오케이 올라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 에브라브 죽겠다.
한 번만 주세요.
하나만 어바 걸어봐. 둘 중에 하나 아무나. 에브를 좀 쳐봐 아무나.
왜 나를 오버 왜 걸었어?
그거
죽을까봐.
그냥 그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캐릭이.
돌아올게요.
자, 9시로 온다. 9시로 내려온다. 9시로 내려온다. 9시 조심.
뒤에 잘려요. 따로 가는 사람들.
오케이.
막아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빠지고. 대포로주 뭐한대?
어차피 저희는 지금 오른쪽에 절대
9시 쪽 와주세요. 9시 쪽 딸게요. 9시 쪽.
오케이.
닝구 막았어요. 닝구.
자, 사마귀 와봐. 사마귀 와봐. 사마귀 와봐.
없어요.
오케이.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얘기해요. 천천히 조용히. 알았어, 조용히 얘기해 한번.
아, 만화 다 썼다.
사마귀 어바 걸려 있어요.
오케이. 흥분할 것도 없고. 유주 팬클럽.
위에 보남이랑
에볼 쳐줘. 에볼 스파이크 쏠 거 없어. 에볼만, 에볼만 써. 에볼만, 에볼, 에볼. 그냥 에볼 카운트야 이 새끼. 그냥 오른기야 이 새끼.
쏘지 말고 그냥 땡기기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사마귀 보내고 꺼졌고 사마귀.
나닝구 첫.
예.
오케이. 유주 또 오버한다. 에볼만 써. 에볼만, 에볼만.
형, 용느 형 그만 가요. 그만 가요.
그만.
버리고. 뒤에 이런 애들 가야지. 슈퍼 드림 애들.
오른쪽이 뚫렸어요.
25분이에요. 25분 입구 좀 확실하게 막겠습니다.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입구 쪽으로 갈게요. 다시. 너무 뭐 벌어지니까 우리.
킹맨 불멸자 안으로 들어가게요.
오케이.
아니야,
뒤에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가야
뒤에도 몇 명 있으니까 봐야 돼요.
드릴게요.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래서 왼쪽으로. 아래 내려가야지. 네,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예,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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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오케이.
정령옥 몇 개 있지 지금?
마돌이랑 정령옥.
마돌 체크랑 요정은 정령옥 체크 한번 해보세요.
컬렉 쌓이면 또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일단은 여기 모여야 돼. 모이고 어바 요정이 뒤에서 뒤치기 하는 애들 어바 걸어주고 얘기해주.
사마귀 왔어요.
사마귀 오른쪽 아래. 찍었어.
사마귀 찍었어요. 베르.
와, 만화 너무 안 찬다.
한 칸 더 아래. 오케이.
형, 그 바운스 잠깐 수동으로 쓰세요. 바운스. 바운스가 M 많이 먹어요. 시간 짧아가지고.
아, 지금 그
우리 어바 요정 우리 출발 한번 해야 돼. 창현이하고 <clears throat> 뒤에 애들 배를 시켜야 되거든.
어디 얼로
노마진하고 니아하고 요땡이 가. 어바 요정이랑 체격만이랑.
부산면태님하고 은밀님하고 오른쪽 멍토고님 막아주세요.
노마진, 니아, 요땡 그리고 용다발 여기 있고.
네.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태경만이랑 간다고요? 알았어요.
저기 우측 열려있네.
체경만도 가고.
우두머리.
체경만도 같이 가. 어바 요정 가야 돼.
형님 오른쪽에서 같이 가요. 오른쪽에서 같이 가요.
오른쪽으로 돌자.
엔티 캐릭 안 오는데.
윤법사 하면 더 가.
창현이 형이 얻어주세요.
엔팅 요정 빠져줘야 되는데 왜?
아니 엔팅 요정 가면 안 돼. 엔팅 요정은 지금 막 톡을 여기 지금 이중으로 듣고 있어. 헷갈릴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가고 있어.
오케이, 야, 출발 개철이야. 방송하고 있으니까 방송량 채워야지.
4분
얘들 정리해야 돼 가서. 불멸제도 가요. 아니, 불멸제도 못 가가지고 지금 똥마령 개마냥 왔다 갔다 하고 있네. 멸제도 출발.
슈퍼파님 안녕하세요.
사막이 오른쪽
잡아야 되니까.
사마귀
4분 남았거든요.
집중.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한 4분 남았어요. 4분.
오케이.
사마귀 야, 왜 올라오는 거야?
3분.
돌장 떨궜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그거 보라는 거야. 여기 돌아다니는 애들. 저 왼쪽에 뭐 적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킹하더. 킹하더 포그 한번 잡아주세요.
포그는 어바.
포그 한 번만. 유주 팬클럽하고. 이거부터. 이거 때려주세요. 왼쪽으로. 다들 왼쪽 어디 있어?
오케이.
같이 가야 되는데 다 보스 때문에.
이거부터. 아니 보스가 아니라 이거 리아야 따라와봐.
여기 뒤에 정리하고 있어요.
갇혀서요. 이거 다 잡아주세요.
땡구야 창현이 말 들어. 창현이 말 들어.
리아 일로와. 이거부터 쳐줘. 킹하더부터 배려시킬게. 마법사들 그냥 딜 넣어주세요. 딜 넣어주세요. 딜 넣어주세요. 딜 넣어주세요. 오케이 따이. 바로 이거. 유주 보세요.
유주 찍어.
유주 보세요.
따돌렸다.
느리게 할게요. 느리게 할게요. 어바 오케이. 박스. 박스. 그냥 딜 넣지 말고.
왼쪽 어둠 그거 왼쪽 조심.
박스.
예, 왼쪽 조심.
유저 박스야. 유저 박스. 그냥
크루즈 공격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우리 가운데 온 사람들 난닝구야.
오는 거 봐. 우리 두더지 게임이야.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할게요. 예.
저희 노마진 철경만 입구로 갈게요.
네 명이었는데 창현아. 4명 정도.
어둠 볼게요. 오케이. 바로 4명이에요. 오른쪽에 윤재인 있다.
그거 찍었어요.
네.
어둠부터.
어둠이 패는 중.
오케이. 그 따라가. 고난 버리고. 고난 버리고. 오케이. 왼쪽 위에 법사 하나 올라갔거든. 법사 자르러
날라.
안에 한 명 정도 빼고 다 배려시켜야 돼, 창현아.
네.
그래야 보스 잡을 수 있어.
지금 2명 남았어요. 날라하고 보남 있어요.
오케이, 2명 보내야 돼.
네. 이러면 3층도 우리가 먹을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대로 올라가면 되겠는데요?
이런 식이 먹어요. 이런 식 먹어요.
이런 식 지혜만 잘 따라주면.
원통에서 왼쪽 위로 리아야 중앙으로 가봐.
지금 입구 있는 사람들 조용히 해봐야 돼. 저 안 하면은. 안에 있는 애들 정리해야 되니까.
오케이, 날라 가운데로 간 것 같아.
중앙이 안 보여요?
중앙이 없고. 잠깐만 왼쪽 볼게.
이제 내 말 들어봐요. 1분 전이야. 1분 전이면은 이제 30분에 젠 되는데 30분 되면은 진주 빨고 다 같이 돌게요.
나 가셨다.
중앙 12시 서큐 좀 보남 있어.
여기 우리 사막이 왔다. 사막이 가운데 사막이 용다발이 사막이
사막이 있어.
12시 12시.
아이씨, 어떻게 나가냐 또.
중앙에 있어. 리아야.
여기 캐리 여기 좀 bottom이에요, bottom.
여긴 대기예요.
모여있다가 찾으면 그때 가는.
오케이, 여기 대기니까 형님. 입구 막은 사람 대기하세요. 다 막고.
내가 못 들어가 거기를.
나갈게요.
조금만 빼봐.
약간 bottom 돌리면 될 것 같은데.
대기.
오케이.
일단 찾을게요. 일단 대기. 우리는 입구 있는 사람들은 다 말뚝딜하고 순찰 좀만 찾을게요. 가면은 뜨면 갈게요.
Bottom.
다들 그래도 얼굴 한 번씩 봐야 되니까 보스 올라온 김에.
12시
12시로 와.
아, 예, 저 형 이거 저희 거예요?
여기다 한번 돌려줘.
보스 떴어! 아이, 몸인 줄 알고 존나 때리고.
아이 깜짝이야. 아이씨 무슨 뭘 떠, 이렇게 조용히 얘기하면 되지. 뭘 떴냐고 이렇게 소리 질러.
아이, 놀랬으니까 그러지. 아이, 수박이야 또.
어디 몇 시방이야?
멸자형 캐릭터 오지네 진짜.
어디 몇 시방이야?
6시 있는 거 봤어. 6시야. 올 뻔했어.
6시 떴어?
보스 6시요?
지금 몇 시방이야?
왜 다가
방향.
야, 가자 6시.
예, 입구 내놓고 갈게요 그냥.
입구 바로 오른쪽. 입구 바로 오른쪽.
예.
예, 여기 있네.
바로 녹여요 그냥. 녹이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녹여 그냥. 하여튼 구경하라고 데리고 오라고 한 거지.
보스 있대요. 저.
불멸장 죽지 말고 또.
얘 커스 걸어요. 커스 걸린 거 보고.
멸장 또 어디 가게 못 박해 그냥. 죽어 그냥. 그것도 추억이야.
왜 죽어야 이 다이아도.
<laughs>
아, 뮨 걸어줘 뮨.
멸자형 죽으면 시청자가 복구비 준다니까 열심히 한다고.
왼쪽에 텔자리 사마귀.
사마귀 왔고 턴 한 번만.
야, 불신했어요.
뒤에 뒤치기 조심하세요. 올라와요.
빠져야 되지 않아요?
뒤치기 조심해. 애들 올라와서 올라오고.
족밥 조심해. 족밥 조심해.
멘트 쳤네 어차피.
요정들 뒤에
잡았네. 이거 누가 먹어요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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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턴 2.
애들 왔어. 정리하자 애들. 유주 패클 왔다. 싸우자. 사마귀 또 죽었어.
그냥 찍을게요 유주.
아, 오케이.
풀려 이제 고풀려 계속 때려요.
사마귀 또 왔어. 오케이.
미필 동물이요.
찍어도 돼 이거 이런 거 막 쳐요.
선생님 빌려주세요. 미필 빌려주세요. 미필이 딜.
어두막 뭐하냐.
네, 땡길게요.
너무 쫓아간다.
이거 보주남 하나니까 이거 그냥 날릴게요 이거.
총총이 보고.
버릴까요 이거?
너무 멀어.
터졌네.
오케이. 우리 쭉 가죠. 쭉 우리 같이 뭉쳐다니면서 쫓아가죠. 천천히 뭉쳐다니면서 사냥도 하면서 올라오신 김에 주문 하나씩 먹고 가야죠.
왼쪽 왼쪽 3시
배려하지 마시고 그거 2층에서 주문서 작업 좀 하시고 가시는.
여기.
그치.
그러니까 그게 낫겠다 차라리.
좀 먹고 가자.